안녕하세요. 학생의사 전우진입니다. 선생님 성함과 생년월일 말씀해 주세요. 네, 확인했습니다. 오늘 눈이 불편하셔서 오는데 어쪽, 어느 쪽 눈이 불편하셔 오셨습니까? 네, 그러면 검사는 정상인 오른쪽 눈부터 <clears throat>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저검사를 실시하게 될 건데 그 전에 먼저 시진과 촉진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생님의 눈 주변을 좀 만질 수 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눈을 아래로 떠보시겠어요? 네, 눈을 위로 떠보시겠습니까? 네, 확인했습니다. 시진과 촉진상 발적, 출혈, 외상, 삼출물 등의 이상 소견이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에는 <clears throat> 동공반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동공반사를 할 때는 눈이 조금 부실 수 있으나 시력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또 이 저나 불빛을 쳐다보지 마시고 뒤쪽에 있는 시계를 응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공반사 시작하겠습니다. 눈이 부실 수 있습니다. 네, 오른쪽 눈 확인했습니다. 반대쪽 눈 하겠습니다. 네, 동공반사 정상, 양쪽 눈 모두 정상임을 확인했습니다. 이제는 메인인 안저검사를 실시할 것입니다. 안저검사는 이 검안경을 통해서 눈에 빛을 비추어서 망막에 있는 시신경유두, 혈관, 황반을 볼 수 있는 검사입니다. <clears throat> 이 검사를 진행하는 동안에도 검안경이나 저를 쳐다보지 마시고 뒤쪽에 있는 시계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또 눈이 부실 수는 있으나 시력에는 이상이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검사 도중에 검사자인 저와 선생님의 얼굴과 얼굴이 가까워지거나 근 접촉할 수 있는데 이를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자를 좀 조정을 하고 이 검안경 <clears throat> 보기 전에 불을 조금 꺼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조자분 감사합니다. 검안경 불빛 동그라미로 잘 나오는 것 확인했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 눈부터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 디옵터에서 시작했습니다. 네, 멀리서 적색 반사 확인했습니다. 네, 가까이 가서 네, 망막 보고 있습니다. 디옵터 조정하면서 네, 망막의 시신경 유두, 혈관, 황반을 검사하고 있습니다. 네, 모두 정상임을 확인했습니다. 다시 불 끄고 영 디옵터로 맞추고 반대쪽 눈도 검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멀리서 적색 반사가 일어남을 확인했습니다. 네, 기옵터 조정하면서 망막 전체를 관찰하겠습니다. 네, 시신경 유두, 혈관, 황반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모두 정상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안저검사 모두 끝났습니다. 보조자분께서는 불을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저검사 소견상 선생님의 좌안, 우안 모두 정, 정상 소견을 보이고 있음이 확인은 되었습니다. 네, 조금 불편하셨을 수도 있는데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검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